안녕하세요, 옥희돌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어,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헤드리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씨엑스 텐 에이를 구입하신 분들 중에서 headless 가 왜 안 되는지, 그리고 headless mode가 뭔지 댓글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핸드폰으로 올리기 때문에 편집이나 좀, 어, 설명이 좀 미숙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headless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adless는 일단 헤드가 less, 머리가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설명해드리면 정면의 기체가 지금 충전 포트가 여기니까 기체 정면은 여기 이쪽이잖아요. 이, 이, 이쪽을 헤드라고 하는데 헤드가 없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쪽을 보든 이쪽을 보든 이 헤드 정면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때 기체를 전진으로 이동시키려고 스틱을 앞으로 밀었는데 원래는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헤드의 정면이 없, 없다 보니까 어 원래 그러니까 헤드리스 설정된 그 헤드의 방향에 따라서 기체가 날아가게 되는 거죠. 가령 headless가 맨 처음에 headless의 정면이 맨 처음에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이 손톱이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면. 그러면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어, 기체가 옆으로 왼쪽으로 구십 도 돌아 있다고 하더라도 정면 기체 조이스틱을 정면으로 이동시키게 아 정면으로 이동시키게 되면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체가 뒤집혀 있어도 기, 조이스틱을 앞으로 밀게 되면 이렇게 이쪽으로 저, 음, 카메라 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어, 뒷꼬랑지 부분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예를 들면 headless가 이렇게 설정이 맨 처음에 이, 이게 정면입니다. 손톱 방향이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기체가 이렇게 똑바른 모양으로 돼 있더라도 조이스틱을 앞으로 밀게 되면 이쪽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왼쪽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이게 헤드리스 모드에 대한 음, 설명입니다. 여기까지가. 그럼, 그럼 이제 headless를 어떻게 설정을 하는, 하고 또 어떻게 날리는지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면에 지금 기체가 전원이 켜져 있죠. 그리고 조종기가 있는데 처음에 headless의 방향을 설정해 주는 거는 기체가 기체 엉덩이 그리고 파란불이 들어오는 정면이 어느 방향으로 돼 있는지에 따라서 어, 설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체가 이, 지금 이 상태에서 조종기랑 연결을 하게 되면 해, 초기 헤드리스 방향은 하나뿐인 헤드리스 방향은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근데 기체가 구십 도 왼쪽으로 돌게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파란불이 이쪽에 있는 거지, 빨간불이 이쪽에 있고, 이렇게 설, 어, 기체와 조종기를 연결하게 되면 headless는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 이 상태에서 저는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headless 모드를 어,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기체가 인식을 시키고요. 바인딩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headless mode를 날릴 때는, 할 때는 어, 기체가 땅바닥에 있을 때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이 상태에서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정면, 지금 이 상태, 이쪽이 정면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정면으로 밀게 되면 이쪽으로 가야 정상인데 headless mode가 왜냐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맨 처음에. 근데 땅바닥에 있을 때는 headless mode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뜬 상태에서 headless mode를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그럼 바로 이 단계 다음에 headless mode 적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날기, 날고 있죠. 이 상태에서 headless mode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Headless mode가 지금 적용이 됐습니다. 어, 방향을 왼쪽으로 구십 도 틀어 보겠습니다. 방향을 왼쪽으로 구십 도 틀었습니다. 어, 안 보이네요. 네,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정면이, 기체 정면이 왼쪽으로 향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조이스틱을 이 상태에서 정면으로 하게 되면 기체가, 어, 기체가 왼쪽으로 날아가, 날아가야 되죠. 정상이면. 근데 지금 headless mode 상태이기 때문에 기, 기체를, 조이스틱을 정면으로 하면 그냥 그대로 제가 보는 정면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뒤로 하면 이렇게 날아가고요. 기체를 아예 방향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집혀 있을 때 기체 정면이 저를 보고 있죠. 근데 저를 땡, 제 쪽으로 당기게 되면, 조이스틱을 이렇게 당기게 되면 저한테 옵니다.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체 방향, 지금 기체가 계속 돌고 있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어, 조이스틱이 움직이는 처음에 설정된 헤드리스 방향에 따라서 어, 기체가 조정되는 걸 어, 헤드리스 방법, headless라고 하고요. 어, 그거에 지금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에 따라서 어, 헤드리스 뭐, headless를 어, 날리시게 되면은 되겠습니다. 아, 비행을 하면서 조이스틱까지 같이 담고 어, 기체까지 담느라 좀 약간 힘들게 버겁게 설명을 했는데 잘 어, 이해가 되셨을지 어, 모르겠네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좀 어, 동영상을 보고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어, 좀 더 설명을 해드리거나 보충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어, 꼭 음, 메시지 남겨주시고요. 어, 혹시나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구독하기 버튼을 통해서 어, 계속 유익한 정보 아니면 새로운 드론 리뷰, 뭐 개조 영상 이런 것들 음, 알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옥희돌이였습니다.